녹화 시작했어 이제. 야, 말소리 다 들어가니까 말 조심해. 아, 이미 내가 말하고 있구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누가 해설인가? 누가 해설과 캐스터가 뭐야? 뭔 차이야?
예, 해설, 해설, 해설이나 캐스터나 맞습니다.
그게 그거 아니야? 네, 해설과 캐스터 홍승현 선생님과 이수연, 이 학년 이수연 학생이 오늘 중계를 맡습니다. 라인업 하나 찍어서 또 스토리 올려야 되거든요. 그죠?
맞습니다.
이게 또 역사적인 순간이거든요. 또 우리 장충 여자 축구가 정식 풀코트 경기를 첫 공식 경기 하겠네요. 어, 라인업 소개를 먼저 지금 할까요?
오늘 라인업은 십일 번 최예원 선수, 이십육 번 최예서 선수, 칠 번 박지수 선수, 이 번 이소린 선수, 십팔 번 김도혜 선수, 일 번 이소현 선수, 이십이 번 김현주 선수, 십사 번 이보미 선수, 오 번 김민우 선수, 사 번 탁시은 선수, 십삼 번 정바다 선수가 오늘 선발로 나서겠습니다.
네. 음. 어, 교체는 누가 있죠?
교체에는 신아라 선수, 장미 선수, 이예원 선수, 양은우 선수, 김채민 선수가 오늘 교체 명단에 있습니다.
아, 뭔가 정바다 선수를 소개할 때 사랑스러운 목소리. 좋아요. 오케이. 오늘 카메라는 두 대가 감기고 카메라에는 일 학년 김수현 학생과 이수현 학생이 맡아주고 있습니다. 경기는 장충고등학교 대 리라아트고 자리가 바뀌었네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자리를 바꿔야 되는데 <laughs> 자리 바꾸는 게 어딨죠? 그냥 하십시오. 어디 갔노? <laughs> 자리 바꾸는 거. 선생님이 야구는 자리 바꾸는 게 있는데 자리 바꾸죠 뭐 지금. 리라아트고 노란색 노란색 유니폼 바뀌었죠? 장충고등학교 검정색. 오늘 날씨가 어떻죠?
오늘은 이제 오전에 비가 와가지고 일단 필드가 굉장히 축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선수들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해야겠고, 오늘 이제 계속 선선한 날씨이기 때문에 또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해야겠죠.
네, 안 다치는 게 중요합니다. 선수들 대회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안 다쳐야 돼요. 양팀 다 다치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자, 김인재 감독님의 아, 또 바꿉니까?
<laughs> 자리를, 자리를 또, 또 바꾸는데요.
지금 자리를 바꾸면 내가 지금 로고를 날렸는데 지금 아, 이거 좀 좋지 않아요 지금. 이러면 안 돼요 지금. 다시 바꿉니다. 미안합니다. 장충고등학교 왜 자꾸 자리를 바꾸는 거죠?
오, 전혀 맞지 않았어요.
오. 일단, 예.
자, 윤혜원 학생, 피구부도 저런 거 준비하세요. 오, 좋다.
아, 일단
피구는 우리 열정, 열정, 열정이거든요.
처음 기합은 일단 장충고가 조금 더 목소리가 컸던 걸로 기선제압한 것 같습니다.
네. 기선제압. 좋습니다. 카메라 만지세요.
예.
왔다 갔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원거리, 원거리.
아, 예.
어, 좋죠. 조금 당길까, 원거리도? 근데 이 정도가 보여야 잘 보이겠지?
조금만 당겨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해도
수현아, 조금만 당겨볼래? 조금만 더. 더. 됐어.
아, 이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요 정도 왔다 갔다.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아.
자, 이제 아,
자, 퀄리티가 상당한 오늘의 경기. 오늘의 경기.
이제 선축을 시작할 것 같은데요.
네.
아, 장충고의 선축으로 이제 경기가 시작됩니다. 왼쪽이 장충고, 오른쪽이 리라아트고고요. 오! 처음부터 걸려 넘어졌어요. 자, 과연 어디로 찰지? 오, 가운데로 찼어요. 오, 골키퍼가 잘 잡았습니다.
뭐야? 밀리고 있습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 야. 좋아. 오, 오, 오.
오, 이거
여자 축구는 이게 또 느린 또 맛이 있죠.
맞습니다.
남자 축구랑 다르게 아기자기한.
느림의 미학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쵸. 볼보이가 있으면 좋겠는데 민재쌤이 또 볼보이를 보내는군요.
아, 볼보이는 저희, 저희 장충고등학교 삼 학년 선배님들께서 가고 계십니다.
네, 가야죠. 삼 학년이고 뭐고 없죠. 가야죠. 음, 그렇죠. 네, 정현우, 김재호 중계입니다. 자,
자, 어, 아, 뺏기면 안 돼요.
일단 리라아트고가 그 스포츠 관련 학과가 있어서 그 학생들이 피지컬이 일단 좋아요. 하지만 우리 어, 전전발이 패스.
패스플레이도 깔끔하고요. 어, 좋아요, 좋아요. 어, 뛰어야죠, 뛰어야죠.
아, 김도혜.
아, 아, 아쉬, 아쉬워요, 아쉬워.
아, 괜찮네, 괜찮네.
아,
아, 중계 퀄리티가 상당하고요.
어, 아빠, 어, 장충고, 어,
오! 때려! 때려, 남마. 지수야. 아, 오, 오.
아, 아쉽습니다. 어, 어, 김도현 선수, 어, 패스해주고, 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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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야, 도혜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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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누구죠? 저 누구죠? 저 끝에 누굽니까?
아, 사, 사 번, 아, 아, 정말, 정말 아까웠습니다.
아, 탁신현 학생. 오, 오, 근데 아, 작년보다 많이 늘었네요, 아이들이.
맞습니다.
네, 우리가 작년 이 학기 때 처음 대회를 나갔는데 사실 그때 오합 지졸이었거든요.
아이들이 근데 일 년 사이에 많이 늘었어요.
어, 장충고 다시 한번 뺏어냅니다. 예.
아, 좋아. 오, 야, 헛발질 나오죠?
아, 가운데서 볼경합 치열하고, 와, 태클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이보미 학생. 아, 알아. 역시 클리어. 아, 좋아요.
아주.
아, 카메라맨 무빙 좋고 지금 깔끔합니다.
자, 김도혜 선수가 스로인 준비하는데요. 아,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스로잉이 귀여운데요, 도희 학생? 어, 근데 어, 지금 지금 약간 지금 우리 면제쌤과 리라아트 선생님 목소리 누가 더 큰가?
아, 받아주러 와야 되거든요. 아. <laughs> 아, 리라아트고, 아, 다시 한번 뺏었지만, 어, 정바다 선수 걷어내고,
<laughs> 아, 누가 보면 힘내라.
어, 김도혜, 아, 아쉽습니다.
자, 지금은 그냥 밖으로 걷어차는 도예.
아쉽습니다. <laughs>
그냥 태권도 하듯 걷어차는 거죠, 그냥.
맞습니다.
예, 오, 오, 아, 이거는 좋은 플레이예요.
아, 리라아트고 가는데요. 신아라, 어, 좋습니다.
아,
신아라 선수가 아주 깔끔하게 태클로 막아줬습니다.
좋아요.
아, 리라아트고 공격, 아, 하지만 라인 밖으로 벗어나면서
할 거야. 이제. 음, 어, 그런 거 해도 되지. 아, 좋아요.
장충고 골킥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지금 일 학년 사 반 말하는 이은정 주지 학생이 화이팅을 외치고 가는 시끄러운 아이들. 자, 골키퍼 이소원 학생. 킥을 좀 잘하는 친구가 하면 좋겠는데 소원이가 킥이 조금 약하거든요. 걸리죠. 커트가 된단 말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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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역시 최혜성 헬스 헬스걸.
좋습니다. 역습 가야죠. 역습.
자, 이소원이 뜁니다.
역습 가야죠. 아, 패스 좋아요.
아, 스루 패스! 스루 패스!
패스.
오!
아, 어, 어, 어.
오! 박지수!
가야 돼요.
박지수!
가야 돼요.
박지수! 오! 야!
으아!
야, 누구야? 보미, 아우, 잘해. 오, 야, 야, 왜 그래?
오, 좋습니다. 김도혜 선수 다시 잡았고.
왜 그래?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압박이 너무, 너무 거세요.
아, 좋아요. 좋아, 하지마.
아.
역습이죠, 역습이죠. 수비 내려와, 윤호야, 나가면.
반대쪽 가야죠.
아, 윤호!
와, 와, 든든합니다.
윤호!
어, 어, 어.
윤호는 거의 더, 업사, 아, 아니야.
막아야죠, 막아야죠.
그냥 해야죠. 업사 아니래. 오, 옵사이, 옵사이드.
아,
아, 지금. 아니야, 옵사이드, 옵사. 없어, 없어. 지금 저기 선심 전윤석 학생이거든요. 네, 잘 봤어요.
아, 좋습니다.
거의 지금 우리 센터백에 있는 저 오 번 김윤호 선수 벽이에요, 지금.
아, 맞습니다.
예, 키가 백팔십이거든요.
와,
<laughs> 거의, 예, 쉽지 않아요, 저거 뚫는 게.
맞습니다.
예, 이번 저기 졸업하면은 저기 프리미어 리그에 진출한다는 썰이 안 돌고 있는 윤우. 소원이가 이제 킥을 못 차는데 잘 차는 친구가 없나? 어, 근데, 어, 생각으로, 어, 좋아.
킥을 찰 것 같은데. 아, 아, 짧습니다.
짧단 말이야. 얘 다른 애가 차야 돼요.
아, 하지만 신아라 선수.
알아, 알아. 역시. 예, 하, 알아.
어, 좋습니다.
어, 좋다.
아, 리라아트고 선수들의 미스가 나.
도희야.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뚫어! 와우!
와, 패스 좋아.
와우!
자, 뛰어야죠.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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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와우! 야! 시원아!
가야죠.
와!
아, 아쉽습니다.
<laughs> 야, 왜 이렇게 잘하냐, 애들.
아, 가끔 번쩍이는 빛나는 패스들이 나오는데요.
어, 애들이 잘하는데?
저기, 저기. 존칭을 좀 써주시겠어요?
박시은 화이팅!
공격. 저기, 저기, 저기 어디니? 지금 저거 던지는 애.
사 번 아닌가, 아닌가?
사 번, 어, 저기 던지는 애.
리라 화이팅!
파울 불어야죠. 파울 불어야죠. 예, 아직 지금 선생님이 이 정도지.
왜 이렇게 신기해요?
거의 선생님 유튜버거든. 어.
맞습니다.
리라 화이팅!
응? 뭐라고?
아,
그래서 이거? 채널 천 명?
오,
오! 다 장충인 아니야? 맞아. 어, 부모님도 아니야? 장충인, 장충 졸업생?
나가라.
리라아트고 스로인.
나가라고.
어, 어, 미끄러졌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역시 얘도 페이스가 좋아요.
어, 좋습니다. 어, 어, 이소린 선수.
소린이. 어, 어, 저기도 벽이 있네요.
어, 어, 패스, 패스, 패스 좋아요.
어, 야, 저 김도혜 지금 무용합니다.
김도혜 선수 가야죠.
지금 턴이 아름다웠죠?
아, 하지만, 어, 어, 압박이 심한데.
오, 와우. 어, 아파, 아파.
아, 김도혜 선수 너무, 너무 착해요.
아니야, 도혜가 반칙 아니까. 어, 너무 착하면 안 돼요.
필요 이상으로 착한 것 같습니다, 지금.
예, 경기 때는 그런 게 없죠, 지금. 물론 다치면 안 되지만, 예, 또 저런 넘어지는 것도 플레이의 일부이기 때문에 다치면 안 됩니다, 절대로.
맞습니다.
어, 야, 지희야, 거기 좀 나와줄래? 카메라에 걸린다.
아, 리라아트고 역습.
오케이, 역습.
어, 하지만, 어,
어. 야, 은정아, 이, 이, 일로 와서 봐. 거기 걸려, 이게 카메라가.
막아줬습니다.
어, 거기로 이렇게 하게 되면 걸려.
쌤 나왔어요?
아니, 니, 저, 저, 떡대밖에 안 나왔어.
그래요?
어.
자, 지금 리라아트고 선수들이 많이 공격을 하기 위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어, 쌤 왜 여기 계세요? 아, 이봉이요?
아, 맞습니다. 지금 피지컬 좋지. 와, 역시.
어, 하지만 정바다 선수.
정반합니다! 정반하죠!
어, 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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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죠.
받아라, 받아라! 아, 탁신 갑니다, 탁신 갑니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탁신 제가 스카우트 했거든요.
패스, 패스. 오, 좋아요. 아, 하지만.
시은이 제가 스카우트 했어요, 지금.
오, 오, 아, 끝까지 집중해야죠, 이럴 때.
야! 야, 이시은이! 야, 씨. 아, 내가 중계죠. 탁신, 어, 오케이. 야, 지수야, 턴, 야, 말했어.
하지만 한 번 더 찬스가 왔고.
어우, 야. 어, 야. 야, 보민아.
아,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보미도 제가 스카우트해서 넣었거든요, 지금 제가. 어. 제가 지금 둘을 저기 스카우트한 애들이에요. 이소연, 저기, 효선이.
아우,
예, 일 학년 애들 제가 다 스카우트해서 넣은 애들이거든요.
아이고, 성구환이 좋으시네요.
아, 저, 그럼요. 어우, 야, 저 키가 왜 이렇게 좋아, 쟤는.
어, 리라아트고 골키퍼 킥이 굉장히 좋은데요.
<laughs> 야, 야, 무슨 저 샤프라인까지 차쟤는. 아, 하지만 밀어내고 있습니다. 사, 시은아. 그렇지, 시은이.
아, 좋아요. 아, 박지수 선수, 아, 아쉽습니다.
야, 지수야, 턴. 아, 박지수 발이 짧아요.
어, 아, 팔에 맞은 것 같은데.
아, 흔들리죠. 예, 맞았어요.
아, 맞죠. 팔에 맞았습니다.
예, 지금 지수 파란 완장 찼거든요. 지금 팔 쫄려갖고 저거 피 안 통하죠, 지금.
<laughs> 맞습니다.
너무 작아요, 지금. 예. 피가 안 통해. 어, 근데 저는 사실 시작 전에 피지컬이 좀 차이가 있어서 밀릴 줄 알았는데 전혀 밀리지 않네요.
아, 맞습니다. 지금 장충고 선수들 아주 용감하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잘하고 있죠. 그렇죠. 소린아.
어, 패스. 자, 아.
소린이는 아, 역시 정바다는 잘 받아.
어, 정바다 선수. 어, 좋습니다. 아, 맞습니다. 어, 역시, 어, 어, 안 맞은 것 같은데요?
어, 야, 좋아. 오, 어, 안 맞았나? 안 맞았죠. 안 맞았죠.
예, 안 맞은 것 같습니다.
안 맞았죠. 편파지만 안 맞은 건 안 맞은 거.
안 맞았대요.
<laughs>
아, 선생님 이거 시작도 안 눌렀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몇, 몇 분이죠 지금?
<laughs>
그냥 지금부터 하죠 뭐.
좋습니다.
네, 이런 거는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몇 분 지난지 모르겠지만.
삼십 분부터 했으니까 한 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에, 어, 근데 저 친구 킥이 너무 좋아요.
이제.
오, 좋아요. 오우씨.
둘 다.
잘하는 건 잘하는 거죠. 어, 티현이 좋아. 시훈아. 선생님이 스카우트 했거든 지금 시훈이.
아, 박시은 선수 굉장히 압박도 잘해주고.
아, 알 깠죠 지금. 예서 알 깠어요 지금.
오, 음, 중앙에서 볼경합이 굉장히 심한데요.
오. 자, 중앙 윤우 내려가야죠. 윤우가 올라오면 안 돼요. 윤우야. 아, 우린 또 알아 든든하거든요.
아, 신하라 선수.
신하라가 지금 뒤뚱뒤뚱 뛰고 있어요 지금.
어, 어, 이러면, 아, 이러면 위험합니다.
어, 알아 글로 보내면 안 되거든요. 하지만 바다가 바다가 실수를 했지만, 오야, 아, 오야, 오야, 알아야.
아, 정바다 선수, 오. 아, 여기서, 어, 신하라 선수 아주 좋았어요.
근데 공을 좀 차라.
아, 이러면은 또 리라아트고 공격입니다.
오, 그렇지. 야, 뭘로 차니 알아야. 아, 자, 아, 누구야?
아, 이거 걷어줘야 돼요. 아, 좋습니다.
봄이 잘했어요. 소린아 어디 가니?
아, 십사 번 이보미 선수 굉장히 좋습니다.
봄이 양으로 하우스고, 그렇지, 올라가자. 소린아 올라가야지. 소린아 올라가야지.
앞에 사 번 탁시인 선수가 뛰어들어가고, 아, 뛰어들어가 줬으면은 <clears throat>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아, 소리, 야, 소린아, 소린아, 소린아. 어, 줘야 되는데. 어, 벽이 있어요. 저기 가운데 벽이 있거든요.
<clears throat> 아, 리라아트고 또 한 번.
어, 누구죠? 십일 번 누구죠?
와!
오, 먹었나요?
아,
아, 먹을 수 있죠.
아, 큰일 났네.
괜찮아. 또 리라아트고 좀 올라가거든요.
리라아트고
이렇게 딱 올라갔죠.
선제골이 좀 들어갔습니다.
괜찮아요, 근데.
세레머니 안 하나?
어, 세레머니 하면 우리가 찍어줄 건데.
아, 정말 아쉬, 아쉬운데요.
아쉽네요. 괜찮아요. 우리는 일단 리라는 그래도 몇 년 됐지? 모르겠지만 우리보다 오래됐으니까 경력이 있어요.
그쵸.
우리는 지금 첫 출전이기 때문에 배우면서 한다 생각하면 되고, 지금 골은 안 들어갔지만 충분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clears throat> 박지수 선수의 선축으로 다시 경기 시작됩니다. 오, 바로 패스 주고요.
오케이.
이소린 선수 들어가고 있죠.
아, 잘 봤다. 아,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아,
아,
골이 하나 딱 들어가면 좋겠는데.
아쉽습니다.
오.
아, 아, 패스가 좋아요.
오, 지금은 좋은 패스.
하지만 정바다 선수, 아, 걷어내야죠.
예원아, 걷어, 그냥 걷어, 예원아. 예원아, 아니야. 예원아. 좀 차, 예원아.
아, 드리블 어디까지? 오, 아.
오, 저 뭐죠? 하얀 거? 로진백 같은데? 오, 열받아서.
아, 어, 맞습니다.
오, 야, 지금 예원이 지금 집어 던졌어요, 지금 예원이.
로진백이네요.
멋있어, 멋있어.
잘했어요. 아, 카메라 무빙이 상당히 좋네.
아, 맞습니다.
어, 거의 지금 뭐, 중계 수준이 지금 좋네. 아, 배고픈데?
어이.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윤재쌤이, 윤재쌤이 저녁을 나 사주겠지?
아, 사, 사주실 것 같습니다, 아마.
그지? 선생님 이렇게 지금 중계를 해줬는데 안 사주면 안 되는 거지.
맞습니다.
자, 어, 걱정.
아, 또 경합 치열한데요. 아, 든든합니다.
아, 지금 뭐 카메라 왔다 갔다 무빙 상당합니다, 지금.
맞습니다. 자, 리라아트고의
배고프다.
쌤, 다음에 저 중계시켜주시면 안 돼요?
너네?
스로인을,
너네 할 때 내가 이걸 해야 되는데, 너네 감독을 내가 해야 되는데.
제가 할게요. 저 야구, 야구.
어, 어,
<laughs> 너가 셀프로 해.
어?
스, 스로인 파울 아닌가요?
핸들 아니야?
축구 중계할게요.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
예?
페널티킥이에요, 지금.
어?
패널이에요, 패널.
예? 스-,
페널티킥이야, 이거 지금?
누구 패널이죠?
스로인 하다 발이 떨어진 것 같은데.
아, 그거였어요? 어, 어, 미안합니다. 선생님 잘 못 보시고 있어요.
저 지금 편파하는 줄 알았어요.
기다려?
자, 윤재쌤은 목소리가 크거든요.
아, 김윤재 선생님 지금
확성기가 필요 없죠.
맞습니다.
네.
지금 전술 지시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예서는 왜 이렇게 조그맣죠?
아, 하지만 어, 힘이 굉장히 좋아요.
아, 작은 거인.
맞습니다.
작거.
<coughs>
아쌤 왜 저래?
왜?
아, 이소린 선수 아쉽습니다.
아, 소린이 근데 작은데 빠르거든요, 예서가.
맞습니다.
네. 어, 도현이는 왜 이렇게 작은데 커 보이지?
약간 내 감기 걸릴 필인데?
지금 저희 평균 신장이 지금 백오십오 대이기 때문에 네.
오우, 이 정도면.
지금 윤우가 백팔십이지만 지금 다 깎아먹거든요, 지금. 하지만 우리는 작은 친구들이 잘하기 때문에 믿고 있죠. 피구도 평균 신장이 작죠.
큰데요?
그래요.
자, 리라아트고 다시 한번 스로인.
어, 리라 스윙 잘. 와, 잘하고 있어.
어, 잘 끊어줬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아, 근데 잘해요. 애들이 잘하네. 아, 밑에 경기 한 십삼 분 됐다.
맞습니다.
몇 분 경기지?
이십오 분, 아까 이십오 분 한다고 하셨는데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
이십오 분? 아, 이십오 분이야? 아, 근데 너무 재밌네.
맞습니다.
네, 남자 축구보다 또 이게 재밌는 그런 면이 있네.
네.
아, 이제 조심해야 돼. 이제 머리를 써야 됩니다, 지금.
코너킥
머리는 공부할 때만 쓰는 게 아니에요. 걷어낼 때도 써야 되는데, 걷어야.
올렸고요.
아, 저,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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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저 진짜, 어, 이런 거 좋아.
아, 아, 걷어내야죠, 걷어내야죠. 아, 아, 볼경합 상황.
걷어, 어, 보미 잘했어요, 보미.
걷어야죠. 좋습니다.
보미, 어, 확실히, 어, 시은아, 잘한다, 시은이.
사 번. <clears throat> 어, 탁시은 선수 굉장히
잠깐, 근데 저, 저 리라는 지금 삼 학년 선수들이 있는 거
삼, 삼 학년도 있나요?
있나? 리라의 친구가 있는 아이가 아까 있었는데, 동현이 어디 갔지? 근데 확연하게 윤재쌤이 남학생 축구할 때와 목소리 톤이 달라요.
맞습니다.
예.
아, 뒤에, 뒤에, 아, 뒤에 봐야죠.
일단은,
뒤에 놀고 있는데. 아, 좋습니다.
일단 윤재쌤이 남자 축구에서는 야 임마! 이게 나가거든요.
맞습니다. 벌써 험한 말 여러 번 나왔죠.
우리는 근데 여자 축구는, 여자 축구는 없어요.
남자 축구에서는.
다정해요. 예, 이름을 불러주신다는 건 상당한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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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야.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봄이야. 잘한다. 오, 야, 소린 잡았어요.
어, 이소린 선수 잡았어요.
이소린, 와우!
어, 오, 몸으로 밀어버리고.
오, 아, 그래. 어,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아, 봄이가 끈질기네.
공쳐
맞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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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야.
오, 오, 신하라 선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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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자, 야, 봄이야, 옳지. 가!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앞에, 앞에, 반대쪽.
가야지! 옳지! 와!
아, 알, 아, 여기서, 아, 여기서 알을 깠어요.
야, 이씨! 야, 시은아, 야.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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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만, 하지만 아직 장충고 슛! 어! 으악! 아! 아쉽게.
야, 근데 저 키퍼가 <laughs> 좀 너무 잘하는 애 같은데?
맞습니다. 키퍼 너무 정면으로 갔는데 키퍼도 굉장히 안정적인 선방을 보여줬고.
어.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생각보다 잘하네. <laughs> 왜 이렇게 잘하냐?
맞습니다.
당황스럽네. 오, 잘한다. 윤재쌤 연습 많이 했네.
매일 아침마다 나와서 연습을 한 보람이 있어요.
오, 아침마다 애들이 저거 하는 게 아니었어. 연습 열심히 하는 거였어. 감동적이야. 선생님 좀 이따 웁니다. 골 들어가면 웁니다.
어, 다시, 어, 열심히 뛰어주고 있어요, 계속.
누구죠? 시은이야. 시은아, 너, 너, 너 잘해야 돼.
아, 좋습니다. 장충고의 스로인으로 경기가 다시 진행될 것 같고요.
어, 어, 배가 너무 고픈데? <laughs> 큰일 났는데? 아, 양쪽 선생님들이 열정이 상당하죠.
맞습니다.
네.
사 번 탁신 선수가 스로인을 준비하고 있고요.
목소리가 그냥 뭐 어마어마하거든요, 지금.
받으려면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선수들.
박민지가 지금 좋아요 눌렀어요, 지금.
아, 좋습니다.
스토리에. 네.
아, 다시 한번 장충고의 스로인으로 경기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어, 게임 재밌네. 어, 우리가 잘한다, 왔다 갔다. 어. 그거 너무 좋지 않니?
아, 네, 맞습니다.
어, 산 거야, 학교에서. <laughs> 오케이. 어, 수비 잘한다.
어, 스로인, 어, 좋아요.
누구니, 이제?
탁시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
시은이? 어, 시은이 잘한다. 어, 핸들 아니지. 야, 소리, 누구냐?
어, 조심해야 돼요.
이 번 소리나. 백넘버 이 번을 달았어. 잘라!
아, 아쉽습니다. 아, 붙어줘야죠.
뭐야, 동미야, 들어가.
어, 좋아요.
들어가, 그렇지. 야, 동미야, 때려!
아, 아, 너무, 아, 아쉽습니다.
어, 아니야, 잘했어.
코너킥 아니에요, 코너킥?
너무 좀 과감한 슈팅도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왼발을 못 쓰니까. 아, 저기 빠박이랑 저 누구죠? 일 학년 아이들이네요.
아, 맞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좋아요.
아, 리라아트고,
아니, 저 지금 키퍼 약간 선출 의심인데 너무 잘해. <laughs> 너무 잘 찾아.
지금 리라아트고 골키퍼가 굉장히 잘합니다.
키퍼 너무 잘해요. 부러워서 그래요. 예, 하지만 우리 소원이도 잘해요.
아, 아, 너무 몰려다니는데 장충고 선수들.
어, 몰리면 안 돼요. 몰리면 안 되죠.
맞습니다.
예, 지수, 지수. 자, 안경 벗었거든요.
아, 골 잡았어요.
안경, 오, 소리나.
어, 이소린. 아, 이소린 선수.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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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 왔다!
아, 때. 아! 아, 장충고 지금 슈팅은 많은데 아직.
아, 그러니까 결정이 없네. 결정력이 없어요, 지금.
맞습니다. 좀 강력한 슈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 지금
길다.
어, 골킥 좋고요.
리라 키퍼는 잘 찹니다. 킥이 좋아요. 칭찬이에요.
맞습니다.
저희는 평가 안
와,
어, 이보미 선수.
하거든요.
달리기 왜 이렇게 빨라?
잘하는 것도 좋아. 아,
오, 아, 좋습니다. 장충고 끈질긴 수비.
이런 모습이 있어야죠.
우리 다시 안
학교에서 이런 밝고 활기차고.
아니, 추워.
아, 갑니다.
우리는 아, 오, 오, 지수야, 지수야.
아, 오, 박지수 선수. 아,
아, 슈팅이, 슈팅이. 오, 저 킥, 오, 씨.
오, 어, 킥이 좋아요. 어, 하지만
저 킥을
벗어났고요.
우리 팀도 잡을 수 없는 킥.
맞습니다.
아군인지 적군인지 알 수가 없는.
맞습니다. 신나라 선수가 스로인을 할 것 같고요.
아, 윤재쌤이 너무 다정하네. 아, 다리 떨어졌어요.
아, 이러면 안 돼요.
그게 왜? 아니야, 녹화 방송이야.
선생님, 선생님이 과자 드시고 싶으시다네요.
나하고 기가 막히니까 지금.
선생님이 과자 드시고.
어, 야, 배고파. 이거 줘봐. 이거 맛이 없어 보이는데? 맛있어?
아, 리라아트고 또 한번 볼을 뺏었어요.
음! 음!
아, 아 십일 번 최혜원 선수.
예원이, 예원이. 어, 예원이 킥이.
아, 좋습니다.
아니, 예원이가 선생님 좀 감동적인 게 진짜 많이 늘었어.
오, 트래핑. 맞습니다.
예, 나는 저런 게 좋거든. 노력하는 모습.
맞습니다.
음. 어, 이거 맛있다. 오, 야, 씨.
어이구야.
먹을래?
아, 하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배고파서 팝콘 좀 먹을 테니까. 양해. 어, 야.
아, 리라아트고 또 공격 들어가는데 막아야죠.
와.
아, 최효서 선수
음.
좋습니다. 아주 든든하고요.
나는 이 스포츠 클럽을 학생들이 하면서
오, 와, 탁시현 선수 몸싸움. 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아, 방금은
나중에 봐, 장미야. 재밌어. 중계 재밌게 했거든.
아, 좀 부상의 위험이 있었는데요.
어.
아쉽습니다.
한거미가 한거미가 준다더니 부스레기만 주고 갔어 지금.
아, 높은 공. 아, 걷어내야죠, 걷어내야죠.
야, 걸어 걸어 걸어. 야!
아! 아, 윤, 윤재쌤.
와, 윤재쌤 거의 뭐 윤재쌤 지금 뭐 목소리가 그냥 지금 목 쉬겠네 오늘 또.
맞습니다.
돌골 되거든요 저럼 내일.
아, 아, 좋아요.
아, 와, 그렇지.
와, 이 번 이소린 선수죠.
아, 도예 잘 자른다.
아, 김도현 선수.
아, 저기는 저 친구가 지금 수비 핵이에요.
아, 하지만 아, 옆으로 걷어내버립니다.
저 몇 번이죠? 팔 번. 어.
아까 연습할 때도 팔 번 선수가 굉장히 잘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음, 저 친구가 잘합니다. 팔 번 친구가 잘해요.
체력도 아주 좋고.
음.
와! 와, 완전 좋은 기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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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이 좋은 기회를 정말 아쉽게 날렸습니다.
야, 근데 왜 이렇게 재밌냐? 왜 이렇게 재밌어? 야, 거, 야, 저, 야, 저거 둘, 야, 저거 둘. 혜원아, 저, 저거 둘. 얘들아, 쟤 불러봐. 얘들아, 너네 그게 카메라에 걸리거든? 어, 뒤에서 봐. 미안해. 그럴 수 있지 뭐.
아, 장충고 코너킥?
와!
어! 아, 너무 살짝 맞았어요.
아.
아, 김도혜 선수 아쉽습니다.
아, 선생님이 지금 해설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일단 뭐 우리 팀이니까 충분할 수밖에 없죠. 전문 해설가가 아니거든요.
아, 한 번 더. 장충고의 코너킥이 진행될 것 같고요.
선생님 야구 중계를 많이 하지만 축구는 잘 모르기 때문에. 오, 잘 올렸다. 오.
아, 잘 올렸는데, 아, 이렇게 아쉽습니다.
아, 옆그물만 꽁해요.
리라아트고 다시 라인을 올리는데요. 이제 장충고 선수들 수비 집중해야 됩니다.
거의 뭐 지금 뭐 퀄리티가 지금 스포티비거든요 지금.
맞습니다.
아, 근데 저 일 번 킥은 탐나네요 정말.
어우, 최영원 선수 좋습니다.
어, 지금 올라왔어요 그냥.
탁시훈 선수.
오, 예원아.
어, 오, 최영원 선수 계속 오버래핑 해주면서.
오, 예서. 오, 예서야. 걸려라. 아, 근데 저 팔 번 트래핑.
오, 아, 아쉽습니다.
어, 수현 어디 가냐?
오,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직 안 나갔어요, 볼이.
안 나갔어. 안 나갔단 말이야.
볼이 안 나갔어요.
끝까지 해야지. 오, 오.
아, 한 번 더. 코너킥인지 스로인인지.
아, 리라 같은 선생님도 파이팅 넘치십니다.
맞습니다.
네, 역시 우리 체육 선생님들 일단 목청이 커야 되거든요. 윤재 선생님도 목청이 크기 때문에.
사 번 탁시훈 선수가 스로인을 내줄 것 같습니다.
사 번. 어, 아, 해설 지금 이수연 해설이 지금 거의 뭐 명단 보면서 전문적으로 해설하고 있어요.
<laughs> 맞습니다.
네, 나중에 야구 중계와 프로 때도 중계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뭐죠 지금?
어, 지금 아, 오프사이드인 것 같습니다.
시야뽕. 야, 사인 났어요 지금. 똥, 똥 사인 나왔습니다 지금. 시야, 야, 빨리 수비 라인 복귀해야지.
장충고 빨리 수비 라인 복귀해야죠.
시야뻥 수비 나왔거든요. 시야뻥.
아, 지금 빨리 내려와야 돼요, 장충고 선수들.
어, 시야뻥. 오, 예훈이가 지금 뭐 올라갑니다.
지금 공격수가 더 많습니다, 지금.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헤딩.
수비수, 아, 이,
와우! 역시 우리의 벽.
김윤우 선수.
예, 벽, 벽윤우.
아주 든든합니다.
예, 벽이거든요.
어, 아, 아, 오프사이드죠, 오프사이드.
아니, 없다, 없다. 이건 없어져. 예, 무조건 없사죠.
이번엔 확실히 저기 리라아트고 저 키 큰 선수가 먼저 앞에 있었죠.
없사죠, 없사. 예, 무조건 없사였어요. 음. 아, 윤석이가 심판을 잘 보네요.
아, 전윤석 선수.
예, 강현이는 심판을 지금 잘 못 보고 있어요, 지금.
아, 전윤석 부심 아주 정확합니다.
줏대가 없어요.
아, 정강현 선수는 지금 그냥 계속 그냥 서 계신 것 같고요.
예, 그냥 약간 흰 허수아비 같은 느낌. 저기 하얀 아이가 정강현.
아, 전윤석 부심 완전 정확합니다, 판단.
예.
장충고의 킥으로. 아, 하지만 어, 뺏길 뻔했지만 이소린 선수.
어, 어, 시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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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소리. 시원해, 어디가?
아, 이,
아, 추워요, 지금.
옆으로 아웃됐죠, 볼이.
춥고 배고프고 지금. 최악의 상황.
맞습니다.
<clears throat> 수현아 감기 걸리겠다. 잠바 갖다 줘? 안 줘. 강하게 키워야지.
어, 리라아트고.
오, 오케이 싸움이에요.
하지만 어, 최, 최효서 선수.
오, 나이스 패스인데요, 이거?
어, 아, 이러면 안 돼요.
걷어야죠, 걷어야죠, 걷어야죠. 오케이, 우리 볼인가요?
걷어내야 돼요. 아, 좋습니다. 어느, 어느 팀 볼일지.
윤석이 지금 당황하거든요.
아, 코너킥.
아, 코너를 주네요. 당황하다가.
리라아트고의 코너킥이 진행되겠습니다.
수야 일단 잠바 갖다 줄게.
장충고 선수들 수비 빨리 내려와야겠죠.
없어도 돼? 이겨내. 아, 그럼요.
우당탕 해서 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코너킥 상황 굉장히 조시, 조심해야 됩니다.
아, 우리가 먹는 거지? 아, 먹 들어가면 안 되죠. 오, 야, 야, 관리 케어하네. 아, 저 친구들.
아, 좋아요, 수비.
아,
리라아트고의 스로인으로 계속 될 것 같고요. 아, 지금 장충고 교체를 해주나요? 아, 지금 정강현, 정강현 주심 보, 보질 않아요, 거의.
아, 그죠. 남자는 무조건 입마예요, 일단. 아, 벽이 빠지나요? 벽 빠지고 누구 들어가죠?
아, 김윤우 선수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벽이 빠지고 가벽이 들어가나요?
과연 어떤 선수가 들어올지. 아,
어, 벽이 빠지고 꽃이 들어가네요.
아, 장미, 장, 장충의 미래죠, 거의.
어디 가죠, 장미 지금?
아, 장미 선수 지금, 아, 뒤로, 뒤로 흐르는 공을 지금 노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장미 지금 어디 가죠?
뒤로 흐르는 공을 지금 잡아서 역습하겠다는 그런 것 같고요. 어, 최혜원 선수, 오.
오, 좋아. 예원아, 예원이 밀리지 않아요. 뭐죠?
아, 오프사이드인가요?
아, 경기가 박진감이 넘칩니다, 지금.
어, 맞습니다.
어, 시간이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아, 아자랑 아라.
아, 이제 신하라 선수가 가운데로 들어오고 이제 장미 선수가 그럼 오른쪽 풀백에서 이제 공격 전개에 도움 줄 것 같고요.
벽이 바뀌었어요. 어, 벽이 지금. 어, 위험해요. 저런 패스 위험해요.
아, 이런 패스 안 됩니다.
우리는, 어,
아, 잠시만. 아, 이러면 안 돼요. 아, 와, 골키퍼 이소원 선수. 어, 굉장히 좋은 선방이었습니다. 어우, 킥도 좋았어요, 방금.
소원이는 그 삼 학년, 어, 킥 지금 좋았다.
오.
삼 학년 정현, 어, 끝싸움 삭시!
오! 와!
야!
패스까지.
어, 넘어, 야, 야, 팔 번, 야, 팔 번만, 어, 야, 팔 번, 팔 번이 좀 잘하네.
아, 뺏어줘야죠. 아, 지금 장충고가 공격할 때 한 번에 확 올라갔다 수비 복귀가 늦거든요.
어, 뭐, 뭐, 십삼 번도 잘하네.
아, 김도현 선수. 뛰어가야죠, 뛰어가야죠, 뛰어가야죠.
오, 아, 좋아. 잘 뛴다, 애들이.
바로 던져줘야죠, 바로.
<laughs> 쟤는 왜.